이제 어둠이 내린 존커 스트리트로 발걸음을 옮겼다.
멋지다, 야, 저거.
말라카의 명물 중 하나라고 생각되어지는 트라이쇼가 어두운 밤거리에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다. 트라이쇼는 삼륜 자전거이다. 화려하게 장식한 모습이 인상적이다. 대부분의 트라이쇼가 하트 모양의 꽃장식으로 되어 있고 헬로키티 인형으로 치장되어 있었다. 웬 헬로키티? 트라이쇼를 타면 말라카 구석구석을 여행할 수 있다. 그리고 말라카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가이드 역할을 하는 트라이쇼도 탈 수 있다고 한다. 트라이쇼는 밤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행자들을 말라카 구석구석 실어 나르기 바쁘다. 호객행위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관광객의 흥을 돋기 위해서인지 각각의 트라이쇼는 커다랗게 음악을 틀어놓고 있다. 조용한 역사의 도시에서 조용하게 여행을 하고 싶은 여행자들에게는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았다. 화려한 불빛과 흥겨운 음악이 관광지에서 흔한 풍경이라고는 하지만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도시가 아니던가. 그렇다면 그런 지위에 걸맞은 풍경을 상상하며 이곳에 왔을 텐데 트라이쇼의 불빛과 음악은 말라카 도시 이미지와 상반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다. 하지만 잠시 아쉽기는 했지만 나도 그냥 이 풍경 속에서 즐기기로 했다. 여기는 재밌게 쉬기 위한 여행지니까 말이다. 말라카의 낮 풍경은 낮 풍경 그대로, 그리고 저녁 풍경은 저녁 풍경 그대로 멋들어진다. 말라카의 야경은 사진 찍기 그만이라고 한다.
경주? 경주는 관광도시니까.
그리고 낮 동안 더위에 지쳐있던 여행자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해주는 말라카 여행의 백미라 할 수 있는 코스가 있다. 바로 말라카 강을 따라 배를 타고 여유를 부려보는 코스이다. 표를 사고 말라카 강에 몸을 맡겼다. 낮에 말라카 강가를 거닐어 보고 싶었지만 더위를 감당할 수 없어서 포기를 해야 했는데 이렇게 배를 타고서라도 강가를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다. 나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었다. 말레이시아 현지 꼬마들도 그리고 강가에 앉아서 술 한잔 하면서 여유를 부리는 여행자들도 모두 좋아하는 눈치다. 가끔씩 반대편에서 오는 배와 인사를 하는 재미는 덤이다. 그리고 현지 라디오를 틀어놓은 덕에 평소 라디오를 즐겨 듣는 나에게 말레이시아 라디오를 듣게 되는 행운을 누릴 수 있었다.
한 배를 탄 공동 운명체라는 말이 있다. 지금 이 배에 탄 사람들은 나와 함께 여행의 즐거움을 누리는 행복의 공동 운명체가 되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